안녕하세요. 맛있는 순두부탕 한번 끓여 볼게요. 오늘은 빨갛게 끓이는 게 아니라 하얗게 그냥 순두부탕으로 끓일 거거든요. 그래서 뚝배기에 먼저 두부를 담아 줄게요. 이거는 몽글몽글하게 생긴 순두부를 사갖고 왔어요. 그래서 아침에 후루룩 먹기 좋은 그런 순두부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마를 먹기 좋은 크기로 두 조각만 이렇게 썰어서 여기다 넣을게요. 순두부가 끓을 동안 순두부 위에 올려놓을 냉이를 좀 썰어 볼게요. 봄냉이 캐다 놓은 게 있어서 향긋하게 순두부에 넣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파하고 이렇게 준비해 두겠습니다. 양념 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달래가 요즘에 아주 맛있더라고요. 달래 간장에 냉이 순두부에 오늘 완전 봄입니다. 간장에 고춧가루, 그리고 조선간장, 진간장 하나 넣고요. 깨소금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면 간장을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건더기 달래 건져서 양념으로 먹게 간장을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몽골몽골 파는 거는 두부는 좀 판매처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는데 약간 간이 거의 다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양념을 끼얹어, 그러니까 간장보다는 그냥 위에 고명을 얻듯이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순두부하고 같이 먹을 세발나물을 한번 새콤달콤하게 무쳐볼게요. 양파 채 썰어주시고요. 대파도 조금 넣겠습니다. 좀 남겨두었던 고추 다진 거 넣고요. 고춧가루, 진간장, 후춧가루 조금 넣어주시고요. 식초, 얘는 약간 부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간이 세지 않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매실도 넣어줄게요.
단 거는 설탕을 안 넣고 매실로만 해서 무칠게요. 무치고 이것도 그냥 샐러드 느낌으로 가볍게 상큼하게 후루룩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참기름이나 들기름 좋아하시는 걸로 넣어주시고요. 저는 거의 들기름을 많이 먹어요. 참기름보다는. 그게 본연의 맛이 더 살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먹어버릇해서 참기름보단 들기름 게 좋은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딱 좋아요. 아까 썰어놓은 파하고 냉이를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달걀, 맛있는 순두부탕이 완성되었습니다.